마태복음 십이 장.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물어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과 함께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음, 하나님의 전에서 어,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지 아니하느냐. 어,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음, 음, 하나, 아, 성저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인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한 뜻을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거기를 떠나 음, 그들의 회장에 들어가실새 어, 거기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음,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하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어, 회복되어 다른 손과 같이 성하더라. 어, 그들이 나가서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 많은 사람들이 따르니라. 어, 예수께서, 어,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니, 어, 고치시니, 고치시니, 어, 고치시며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음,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어, 내가 어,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의 사랑하는 자라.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주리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음, 그는 싸우지도 아니하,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며 어, 아니하리니 어, 아무도 들에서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 못, 아니하리라. 음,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어, 또한 이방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음, 이루리 하심이라. 그때에 어, 그때 어, 귀신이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음, 고쳐주시니 음, 무리가 이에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이 어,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의지하지 않고 어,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냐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 어, 예수께서 어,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어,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어찌 그 나라가 서겠느냐. 또 어, 내가 바알세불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어, 어떻게 음, 쫓아내겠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그러나 어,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에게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는 어, 그 집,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어떻게 어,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해치는 자니라. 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 사람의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또 인자, 말로 인자를 거역하는 자는 사하심을 얻되 말로 성령을 거역하는 자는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거나 나무도 좋지 않고 열, 열, 나무도 나쁘고 열매도 나쁘다 하리니 어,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알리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 어떻게 선한 말을 하겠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나니 어, 어, 심판날에 너희가 어, 무슨 말이든지 한 것을 어, 이, 한 말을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어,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음, 어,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에 몇 사람이 몇 사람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어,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니 어, 하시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어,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어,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 어, 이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를 정죄하리니 어, 이는 그들이 요나가 전도하였을 전하였을 때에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음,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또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를 정죄하리니 이는 남방 여왕이 솔로몬 왕의 지혜를 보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와서 물이 없는 곳을 찾아 어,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찾지 못하고 이에 내가 음, 있던 집으로 다시 들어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다시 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 거기 거하니 그 사람의 형편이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니라. 어, 어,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어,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 어, 말하, 그에게 말하려고 밖에서 기다리더니 어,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음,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동생들이 밖에서 어, 말하려 당신께 말하려고 기다리더이다. 어, 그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예수께 어, 내 동생들이냐 어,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음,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어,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니라 하시더라. 아멘.